무죄 추정의 원칙도 편가르기에서 자기 편인 찢은 일심 유죄 판결받아도 국회의원직 당대표직 하면서 놀러다니는데 대통령은 구속시키고 면회마저 차단시키는 야만의 시대에 살고 있다. 좌파의 장악당의 부정부패 불의가 만연한 야만의 시대에 살고 있다. 인간의 사고 사상 이념은 절대로 발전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증거일 뿐이다. 기술은 발전하지만 인간의 정신은 오히려 퇴화한다라는 게 증명이 됐다. 일, 이 차 세계대전으로 수억 명이 죽었어도 잠시의 휴전만 있었을 뿐 반복해서 지금도 수많은 전쟁과 학살이 일어나고 있다. 인간의 사고 정신은 그대로이다. 결코 발전하지 않는다. 그래서 진보 좌파는 가짜라는 것이다. 이미 더 악화된 역사들 현실들을 보면서도 더 비극적인 무신론, 개인화, 불공평한 평등화를 절벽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더 큰 문제는 이러한 야만의 시대의 크리스찬들도 같이 동화되어 휩쓸려 절벽으로 달려가고 있다는 것이다. 그 절벽으로의 질주를 막을 방법은 성경 말씀밖에 없다. 절벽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고 외쳐야 되는데 외치지도 않고 멈추지도 않고 같이 달려가고 있다. 무신론, 개인화, 평등화는 틀렸고 유신론, 교회와 공평화가 답이라고 외쳐야 하는데 대부분의 목사들은 벙어리 개처럼 아무 말 않고서 같이 절벽을 향해서 뛰고 있다. 성경의 하나님, 예수님, 선지자들, 사도들은 잘못된 길을 가는 백성들을 깨우쳐주고 바른 길로 인도해줬는데 지금은 교인들 눈치 보느라 싫은 말은 하지 않는다. 이러면 그 끝은 정해져 있다. 중공 북한처럼 교회가 불타고 성경만 가지고 있어도 죽게 될 것이고 목사들은 가장 먼저 처형될 것인데 중공 북한을 보면 답이 보이는데 침묵하는 것을 보면 제정신인지 의심스럽다. 대통령 탄핵당하고 좌파들이 집권하면 교회는 제대로 살려둘 것 같은가? 문재인 정권 때 교회 핍박으로 일만 교회가 없어지고 일백만 성도가 떠나갔는데도 지금 또 정신을 못 차린다. 로마서 십삼 장에서도 바울 사도는 국가가 교회를 핍박할 때는 당연히 국가의 교회에 대한 폭력에 맞서야 한다고 말하고 있다. 국가나 특정 정당단체가 하나님을 대적한다면 맞서 싸워야 한다는 것이다. 칼빈도 국가가 교회를 핍박하면 싸우라고 기독교 강요에서 말했다. 그런데 왜 침묵하는가? 불의에 침묵하는 것은 죄다. 교회가 정치에 간섭해서는 안 된다는 목사들에게 묻고 싶다. 그러면 정치는 교회 마음대로 간섭하고 핍박해도 되는가? 신정분리를 외치는 좌파 목사들에게 묻고 싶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신정국가도 부인하고 하나님이 통치하는 신정국가도 반대하는가? 좌파들의 신정분리 세뇌교육에 길들여진 것을 과감히 탈출하라. 오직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세상만이 진짜 국가이고 천국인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앞에 계시다면 과연 좌파들에게 동조하고 침묵할 수 있겠는가? 낙태옹호하고 동성애 찬성하고 차별금지법 발의하고 간통죄 합법화시킨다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말할 수 있겠는가? 이 세상에서 우리는 거류민일 뿐이다. 우리의 본향은 저 위에 있다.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착각하는데 반드시 죽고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 이 세상에서 편하게 살고자 하면 반드시 죽을 것이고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 개처럼 굴종하며 살던지 모르드개와 에스더처럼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던지 이 두 가지의 길만 남았다. 주님, 힘든 시간들이지만 결코 좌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살려주소서. 성령님 역사하셔서 깨우쳐 주소서. 말하게 하여 주소서. 행동하게 하여 주소서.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으니 성령 하나님 도와주소서. 살려주소서. 불쌍히 여겨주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